안녕하세요, 하림아빠입니다. 이 시간에는 ActiveTrack을 실행하면서 계단을 올라가게 되면 기체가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대해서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피사체를 드래그하고 ActiveTrack을 실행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뒤에 보이는 계단을 올라가 볼게요. 기체가 계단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카메라는 잘 따라오는데요. 오, 보이세요? 기체가 계단을 인식해서 고도를 알아서 조정합니다. 전방 감지 센서를 인식하고 따라오는 것 같아요. ActiveTrack을 운영할 때 그 고도에 따라 기체가 자동으로 높이를 조절한다는 것. 자, 그럼 한번 내려가 볼까요? 내려갈 때는 상승을 하네요. 내려갈 때도 계단의 높이를 계산하고 점점 따라서 내려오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아무래도 후진해서 계속 따라오기보다는 기체를 전진하면서 저를 따라오도록 기다리는 것 같아요. 결론은 ActiveTrack 3.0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똑똑하다입니다. 하지만 측면 센서가 없기 때문에 측면 비행을 조심하면서 ActiveTrack 3.0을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하림아빠였습니다.